시편 34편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 블레셋 땅 가드로 가서 보호를 받으려 했던 다윗이 막상 그곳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자기를 죽이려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며 미친 척하여 위기를 모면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 시를 지은 것이지요. 사울에게 쫓겨나 도망자의 신세가 된 것도 서러운데 이방 땅 가드에서까지 비굴한 형편에 빠졌던 다윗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고 노래합니다. 뭘 잘했다고 이러는 것일까요? 이방 나라로 피난 가서 보호받지도 못하고 거짓말을 해서 겨우 목숨을 건진 처지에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자고 말하는 멘탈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음을 말합니다. 자신의 비참함을 좌절과 절망으로 연결하지 않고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것으로 고백하는 다윗입니다. 이제 다윗은 자신이 무슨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서 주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진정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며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loser, 패배자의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나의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났음을 나타내는 표지입니다. 거듭난 다윗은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자고 권면합니다. 악한 말과 거짓말을 하지 않고 선한 일을 하며 평화를 위해 살 것을 다짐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악인을 벌을 주시고 의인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님을 피난처로 삼자고 노래하며 그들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하며 시를 마무리합니다. 자신이 죄를 짓고 주님께 나아갔지만 주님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셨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내가 주님을 늘 찬양할 것이니 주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내 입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나 오직 주님만을 자랑할 것이니 비천한 사람들아 듣고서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 모두 함께 그 이름을 기리자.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주님을 우러러보아라. 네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비천한 몸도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온갖 재난에서 구원해 주셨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건져 주신다. 너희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깨달아라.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큰 복을 받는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그를 경외하여라. 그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잃고 굶주릴 수 있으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복이 있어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젊은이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누구냐? 네 혀로 악한 말을 하지 말며 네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악한 일을 피하고 선한 일만 하여라. 평화를 찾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여라. 주님의 눈은 의로운 사람을 살피시며 주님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다. 주님의 얼굴은 악한 일을 하는 자를 노려보시며 그들에 대한 기억을 이 땅에서 지워버리신다. 의인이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그 모든 재난에서 반드시 건져주신다. 주님은 마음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낙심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난이 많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져주신다. 뼈마디 하나하나 모두 지켜주시니 어느 것 하나도 부러지지 않는다. 악인은 그 악함 때문에 끝내 죽음을 맞고 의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반드시 마땅한 벌을 받을 것이다. 주님은 주님의 종들의 목숨을 건져주시니 그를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다.